귀신이 산대? 아 지게차 할아버지 살려주세요 너희들은 아무도 못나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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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얘들아 이 건물에 귀신이 산대 귀신이 뭐가 무서워. 얼른 들어가자고. 그러다 귀신한테 잡히면 어떡해? 아하, 난 하나도 안 무섭거든. 재밌을 것 같은데. 얼른 들어가 보자. 응? 아, 가자. 잠깐. 응? 왜라니? 무서워서 그래. 같이 가니까 괜찮을 거야, 라니. 그래, 그래. <laughs> 그, 그럴까? 자, 그럼 출발. 어, 어.. 무슨 소리가 난것 같은데.. 도, 도와주세요.. 아무도 없어요.. <laughs> 뭐야.. 누구세요.. 어떻게.. <어떡해>? 어? <laughs> 움직일 수가 없어.. 여 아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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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.

오기가 없어! 어떻게! 어, 다시 들어가야 할까? 얘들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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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기! 오기이 오케이! 오케이! 야얼이야 어, 얼마나 이 다시 오지, 오지 말자. 우리 얼른 이에 가자! <laughs> 여기 있구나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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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히면 못오줄 <laughs> <해줄게. 웃음> 귀신의 집에 간 타요와 친구들, 과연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을까?